앵무새와 달팽이를 위한 칼슘 영양제 비교 리뷰입니다. 멸균 보레가루, 굴껍데기, 탄산칼슘의 효능과 후기를 다룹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우리 앵무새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버드홀릭 국산 멸균 고운 보레가루는 앵무새에게 필요한 칼슘을 1000g 넉넉하게 제공합니다. 튼튼한 뼈와 건강한 성장을 응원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슈가글라이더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미니스토리 칼슘 영양제는 활력 넘치는 슈가글라이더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지금 바로 10,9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굴껍데기 천연 칼슘으로 만든 가축사료 20kg 대용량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2% 할인으로 12,100원에 건강한 가축을 위한 선택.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애완 달팽이와 거북이를 위한 필수 영양제. 건강한 패각 형성을 돕는 보틀 중질탄산칼슘 150g을 3,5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활기찬 성장을 응원합니다. 1위입니다. 건강한 달팽이 집을 위한 완벽한 선택. 염도 제거 뼈산호로 수질을 깨끗하게, 칼슘으로 튼튼하게.